반갑습니다. 이번에 같이 보실 종목은 넷마블입니다. 넷마블에 대한 심도 있는 분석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넷마블 최근 주가 움직임을 보시면 지속적인 약세 랠리가 뚜렷하게 보이고 있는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넷마블 같은 경우는 자, 이날 이때였죠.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음봉이 나왔던 날, 그, 그 김남국 씨의 코인게이트 사건이 터진 이후로도 지속적인 약세가 나와줬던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넷마블이 이러한 약세가 나와준 원인을 한번 알아보기에 앞서 넷마블이 안 좋은 종목인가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막상 그렇지도 않습니다. 넷마블 상당히 많은 많고 다양한 이슈들이 존재하거든요. 자, 최근에 있던 내용이라면은 이런 거, 넷마블 스톤에이지를 필두로 중국 대륙 공략을 본격화하겠다라는 얘기도 존재하고요. 자, 넷마블 신작 그랜드 크로스 국내 얼리 액세스 출시, 뭐 신작 게임에 대한 기대감. 자, 넷마블 신의 탑 새로운 세계 이십육 일날 전세계 출시, 인기 웹툰 기반 수집 수집형 알피지다. 자, 이런 거 보시다시피 정말 다양한 내용 속에 긍정적인 이슈가 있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넷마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양한 신작 게임 출시 기대감뿐만 아니라, 자, 넷마블이 인수한 게 있죠. 뭐가 인수했죠? 해외 소셜 카지노 업체인 스핀엑스를 인수했다. 스핀엑스를 뭐, 무슨 회사죠? 스핀엑스 말씀드린 것처럼 소셜 카지노 회사입니다. 이 소셜 카지노 회사인 만큼 그리고 생각보다 매출이 잘 나오고 있다. 자, 넷마블 같은 경우는 이 피투이 쪽을 한마디로 선택한 거예요. 국내 피투이 시장 사실상 물 건너 갔죠. 뭐 또 바뀔 수는 있겠지만 피투이가 뭔 뜻입니까? Play to earn, 즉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넷마블 입장에서는 게임으로서 돈을 버는 수단을 선택을 한 것이고, 과거 게임 관련주들이 급등이 많이 나왔던 시기에 원인이 무엇이냐 하면은 뭐 엔에프티, 피투이 이런 식으로 다양한 단순 게임만 하는 것이 아니라 게임으로서 다른 부가적인 값어치, 부가적인 이점을 얻을 수 있었을 때 큰 강세가 나왔었습니다. 또 피투이 산업이 국내에서는 일단은 좀 뜨뜨미지근한 분위기지만 해외에서는 많이 괜찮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넷마블을 아유, 스핀엑스 인수하면서 소셜 카지노 사업 인수하면서 추가적인 강세가 충분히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기대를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됐죠? 실상은 지속적인 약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넷마블의 재무를 좀 보겠습니다. 넷마블이 재무를 보시면은 자, 흑자가 이어지고 있다가 점진적으로 약세가 이어지고 있죠. 매출액 같은 경우는 늘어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영업이익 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이 이천이십 년도에 이천칠백억, 천오백억, 그리고 마이너스 천억으로 지속적으로 우하향이 나와주고 있다. 그리고 올해 일 분기 역시도, 그쵸? 올해 일 분기에는 매출액도 감소하였고, 자, 영업이익 역시 적자의 폭을 키워가고 있는 상황이다. 현재로서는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영업활동, 영업활동으로 그나마 좀 돈을 벌고 있던 기업이었는데 그거마저도 적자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넷마블. 하지만 여러분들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생각했을 때 넷마블이 이러한 약세, 솔직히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약세가 나와주고 있잖아요. 무슨 영업이 이렇게 쭉 약세 나와주는 모습이 어, 좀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약세가 나와주고 있는데, 그 점에 대한 이유로는, 자, 제 생각은 바로 이겁니다. 좀 중요한 내용이에요. 넷마블의 지분을 보시면은, 자, 최대 주주 누구죠? 방준혁 씨가 있죠. 방준혁 씨, 넷마블의 대표. 자, 방준혁 씨가 있고, 그 밑에 이대 주주가 누구죠? CJ 이엔엠입니다. 자, CJ ENM 같은 경우는 최근 어떻죠? 씨제이가? 씨제이가 지금 상당히 쉽지 않아요. 씨제이 주가부터 볼까요? 자, 씨제이 주가 역시 지속적인 우하향 나와주고 있죠. 그 다음 CJ CGV 최근에 어마무시한 유상증자 발행과 동시에 주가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CJ ENM 역시도 지속적인 약세가 이어지고 있다. 자, 이것이 무슨 상관이냐 넷마블하고. 씨제이 입장은 지금 어, 쉽게 생각하면 씨제이가 지금 돈이 없어요. 씨제이가 돈이 없다. 그러니까 씨제이 씨지브이도 어마무시한, 어, 진짜 이렇게까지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어마무시한 유상증자를 발행을 하면서 욕은 욕대로 먹으면서 주가 하락이 나왔잖아요. 그러한 과정 속에서 이렇게 돈이 없는 상황인데 이 씨제이, 씨제이가 갖고 있는 이 지분이 넷마블이 온건히 보유할 수 있겠느냐라는 점입니다. 넷마블이, 씨제이가 만약에 넷마블에 대한 지분을 매각한다. 충분히 가능성 있는 얘기예요. 가능성이 아예 없는 얘기가 아닙니다. 넷마블에 대한 지분 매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걱정거리가 있다. 불확실성 요소가 불확실성 요소가 존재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넷마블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렇게 긍정적인 다양한 신작 게임, 그쵸? 신작 게임, 스핀엑스라는 피투이, 소셜 카지노 이런 산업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어 물론 실적이 안 좋은 것도 있지만 대한민국 주식들 실적 좋다고 다 오르고 실적 안 좋다고 다 하락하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넷마블은 너무 과하다. 과한 이유를 좀 더 생각해 보니까 아, 씨제이가 있구나. 씨제이랑도 엮여있는 회사다 보니까 리스크를 보유할 수밖에 없구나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오죽하면 국내 시장에서 또 재밌는 말이 하나 있잖아요. 에코프로 뭐라 하죠? 에코프로는 어제의 고점이 오늘의 저점이다. 지속적으로 사고 치고 오르고 치고 오르고 치고 오르니까 어제의 고점이 오늘의 저점이란 말이 있어요. 넷마블은 어제의 저점이 오늘의 고점이다. 지속적으로 하락만 하고 있으니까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에코프로랑 비교를 당하면서 좀 웃지 못한 이런 얘기가 있는데, 자, 넷마블 그래도 저, 전 자체는 나쁘게 보지 않습니다. 어, 정말 이 이상, 이 이하로 많이 빠지면은 과대 낙폭이에요. 지금 물론 지금도 과대 낙폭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외인 매수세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죠. 과대 낙폭 구간에 돌아온 만큼 게임 관련주 강세 나와주고 씨제이에 대한 리스크 해소시켜 준다고 하면은 분명 큰 강세 다시 나와줄 수 있을 거라 보고 있거든요. 지금 당장 매수하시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넷마블은 낙폭을 줄이고 추세 자체를 돌려놔야 돼요. 자, 어떤 것처럼 보시면 좋냐 하면은, 자, 펄어비스예요. 펄어비스. 펄어비스 같은 경우는 주가가 지속적인 약세가 이어지다가 횡보가 나왔고 최근에는 다시 돌려놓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죠. 조금 더 이렇게 보겠습니다. 주가 약세 이어지는 구간, 횡보가 이어지는 구간, 강세가 이어지는 구간, 딱 한눈에 들어오죠. 이런 식으로 약세를 멈추고 횡보가 나와준 다음에 차트를 돌려놔 줘야 합니다. 하지만 넷마블을 보시면 어떻죠 지금? 자, 지금 강세 뒤에 조정, 그쵸? 또다시 이렇게 약세, 약세가 뚜렷하게 보여지고 있다. 이 약세를 또 횡보와 돌려놓는 이러한 흐름이 나오기 전까지는 어, 다소 조금 부정적일 수는 있으나 저는 과대낙폭까지 나온 구간에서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주식을 하루 이틀 할 거 아니잖아요. 그쵸? 에코프로와 같은, 아까 에코프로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에코프로는 정말 강세 강세 강세가 나왔기 때문에 이 종목 물론 백만 원 이상 치워갈 수 있겠으나 리스크가 존재해요. 주식을 정말 오래 보유하겠다, 난 같이 투자하겠고 난 오랫동안 보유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에코프로 같이 계속 강세가 나와주는 종목이 아니라 넷마블 같은 종목을 오히려 찾아보는 것도 좋은 한편의 전략이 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참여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하단의 번호로 종목명 보내주시면요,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들에 대한 대응 방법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전망까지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하단의 번호는 문자 수신 전용 번호인 만큼 자유롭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장중이어도 좋고요. 주말, 퇴근 후, 아침 기상 후 언제든지 좋습니다. 자유롭게 문자 남겨주세요. 일단 제가 어떤 영상 보시고 문자 주신 건지는 알아야 하기 때문에 영상에 있는 종목명을 반드시 기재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지금 보고 계신 종목이 삼성전자다 하면은 이렇게 삼성전자라고 문자만 보내주셔도 좋고요. 혹은 삼성전자 매수가 칠만 원인데 매도 타점 알려주세요 라고 문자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혹은 또 다른 게 궁금한 걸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삼성전자 쓰시고 뭐 박셀바이오 지금 매수해도 될까요? 이런 식으로 문자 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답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오픈 종목과 함께 다른 종목들도 추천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포스코 디엑스 어, 삼십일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 기록했네요. 이렇게 핸드폰으로 찍어서 보내주셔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수익 인증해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포스코 디엑스 금일 삼십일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 기록했어요. 자, 그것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주 강조드렸죠. 피플바이오, 피플바이오 이렇게 수익 인증하시는 분들 있고, 뭐 동국산업과 같이 팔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는데 삼만 육천 원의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시드머니가 적게 운영하시는 분들 역시도 자유롭게 문자를 주십니다. 부담 가지실 필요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시드가 적어도 상관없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공휴일, 명절 가리지 않고 문자 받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